응 음. 까지? 딸기 <laughs> 난 갈색이 진짜 많이 보여 그래? 응좀 안에는 조금 그렇게 아, 사고한테도 갈색이 보여 사과 나눠 먹어볼까? 너희들 왜 사과는 안 먹니? 내가 맛있니까 딸기 맛있 해. 딸기 맛있다 해. 딸기 딸기 이거이이이 닭이. 닭이. 이, 이 이긴 거가 아니구나. 음. <웃음> <웃음> 예 예. 이건 이건데. 이기. 나 이기나가 이기 나가 이기나가. 이것도 맛있겠다. 이 부드러운 거 맛있겠다. 이거 맛있다 해. 음, 진짜 맛있겠네. 나만 시해 나만 좀 많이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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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한 개는 누가 먹나? 음... <laughs> 누구 먹어 <laughs> 누나 가 먹기로 했어요? 누나 먹가 응. <laughs> 먹고? 수가어고가 먹고? 가먹 음, 먹고? 그먹면 나도 해 먹고? 조금 먹고? 줄게 그고누

사과만 남았네. 기 없어. 딸기 없어. 사과 있다. 응. 사과 있다. 대신 가무서이 보석 집게만